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봄다육입니다. 제가 준비한 아이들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이 영상에도 가성비가 좋고 예쁘고 멋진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꼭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품어가셨으면 좋겠네요. 그 첫 번째로 볼 아이가 바로 요 아이들입니다. 삼백육십삼 번 콩마리아 새 아이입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요렇게 새 아이를 말씀드린 겁니다. 보면은 요 아이는 쌍두지요. 사이즈도 좋고 금도 좋습니다. 요 아이 보세요. 환상적입니다. 복륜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철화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복륜이고요. 요 아이는 쌩얼입니다. 아름답게 급졌습니다. 복륜이죠. 새 아이 다 사이즈 좋고 뿌리 좋습니다. 요 아이 보면은 쌍두 앞에 아이 보면은 팔 센티미터입니다. 요 철화는 보면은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 요 생을 보면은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새 아이입니다. 삼백육십삼 번 콩마리아 세 개 가격 저렴하게 이만 원에 드릴게요. 두 번째 아이는 도감마리아 군생입니다. 삼백육십사 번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보면은 얼굴이 도대체 몇 개입니까? 보세요. 와, <laughs> 얼굴이 엄청납니다. 크기도 괜찮아 보이고요. 도감마리아입니다. 도감마리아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얼른 업어다가 번식해 보시면 좋겠네요. 보세요. 이렇게 잘생긴 아이들입니다. 도감입니다. 요런 부분에 잘라서 이렇게 따로 키우시면 될 것 같네요. 도감입니다. 요 아이 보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육십사 번 도감마리아 군생 오만 원에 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콩마리아 군생 사두입니다. 삼백육십오 번이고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전체 아이 금은 좋고요. 보면은 요쪽에 하나 있죠. 얼굴이 밑에 있습니다. 요게 하나, 둘, 요게 있으면 중간에 셋, 넷입니다. 사두입니다. 크기도 좋고 수형도 좋습니다. 저렴하게 품으셔서 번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콩마리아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세요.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육십오 번 콩마리아 군생 사두 만원에 드릴게요. 이번 아이도 콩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생얼입니다. 삼백육십육 번입니다. 보신 대로 이렇게 금 좋고 복륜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 아이는 와, 환상적이네요. 색감 일품입니다. 층수도 좋고 이 아이는 바로 적심도 가능한 높이입니다. 강추드립니다. 콩마리아입니다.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 이 아이 약 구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육십육 번 콩마리아 가격 동일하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푸르미르입니다. 삼백오십칠 번입니다. 이 아이도 보신 대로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금 발현도 보면은 밑에 잎장 요렇게 금 발현 다 되어 있죠. 이 부분에도 금이 있고요. 여기도 금이 있고 금 고루 들었습니다. 생장점도 보면은 금 좋습니다. 이 아이도 잎장은 톰톰한 한엽이죠. 보세요. 옆모습입니다. 요 생장점 부분에 너무 잘생긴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육십칠 번 푸르미러 오만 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는 삼백육십팔 번 골드 에보니 군생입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황금입니다. 여보세요. 엄마 입장도 그렇고 아이들도 금은 너무 좋죠. 이런 모습입니다. 요 아이는 통째로 갑니다. 잘 생겼습니다. 더 키워서 분리시키면 되겠네요. 요 아이 엄마 뿌리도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 전체 사이즈만 보겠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육십팔 번 골드 에보니 오만 원에 드릴게요. 요번 아이는 마릴린 자구입니다. 삼백육십구 번입니다. 요 아이는 보신 대로 엄마 품에 달려있는 아이입니다. 보신 대로 금 이렇게 좋습니다. 환상적입니다. 복류로 감싸고 있죠. 수형도 좋고 잎장 한엽입니다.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통째로 뽑아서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따서 보내달라면 따서 보내드리고요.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네요. 너무 예쁩니다. 강추드립니다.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도 괜찮아 보이는데 보면은 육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육십구 번 아이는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삼백칠십 번 경산 마리아입니다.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수형도 좋고 보면은 금 발현도 최상급이죠. 완벽한 금 발현돼 있고요. 복륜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청수도 좋고요. 정말 깔끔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경산마리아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얼른 업어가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 칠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칠십 번 경산마리아 이만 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는 스타보스입니다. 삼백칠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도 보신 대로 금은 발현은 좋죠. 보면은 생장점도 그렇고 보면 전 입장 밑에 입장과 이렇게 금 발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신 대로 수형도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스타보스입니다. 붉은 색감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네요. 삼백칠십일 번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이번에 보는 이 아이는 플라멩고입니다. 삼백칠십이 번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예, 금 발현은 조금 강해 보입니다만은 플라멩고 금 발현 이렇게 되어 있죠. 좋습니다. 수형 좋고 입장도 이 아이는 동글동글한 한 접이고요. 옆모습입니다. 플라멩고입니다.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신 대로 사이즈를 보면은 약 칠 센티미터네요. 삼백칠십이 번 플라멩고 아이는 삼만 원에 드릴게요. 지금 보는 이 아이는 삼백칠십삼 번 콩마리아 쌩얼입니다. 이렇게 금 좋죠. 수형도 좋고 크기도 좋고 이 아이도 보면은 복륜으로 감싸고 있죠. 다만 밑에 입장 이렇게 몇 개가 녹이 진한 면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크기도 좋고 괜찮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가격 대비 정말 가성비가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높이 좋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적심해서 예, 따로 반듯하게 금 좋은 아이 따로 키우시고 밑에 작업하다 보면 좋, 좋겠네요. 이렇게 청수가 좋습니다. 뿌리도 탄탄합니다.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칠십삼 번 콩마리아 착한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는 이 아이는 파라다이스입니다. 삼백칠십사 번입니다. 이 아이도 금 좋죠. 보면은 전 입장 금 일률적으로 금 발현 잘 되어 있고요. 핑크빛 복륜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수형도 좋고 이 아이도 보면 입장은 한엽입니다. 그죠? 청수 좋고요. 파라다이스입니다. 깔끔하게 잘 생긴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뿌리는, 예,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칠십사 번 파라다이스 오만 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는 킹마리아입니다. 삼백칠십오 번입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예, 수형도 좋고 금도 좋습니다. 조금은 규모는 작지만은 앙증맞고 예쁘게 생긴 아이죠. 완벽한 아이입니다. 킹입니다. 요 아이 모주가 바로 옆에 있으면 한번 볼게요. 요 아이가 모주입니다. 너무 예쁘죠? 모주 보셨죠? 요 아이도 크면은 그렇게 성장할 걸로 생각이 되고요. 이 모습입니다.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 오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칠십오 번 킹마리아 십오만 원에 드릴게요. 이번에 보고 있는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 삼백칠십육 번이고요. 요 아이가 또 오늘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보신 대로 이렇게 수형도 좋고 크기도 좋고 금 발현 보면은 생장점부터 해서 전 잎장 고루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완벽합니다. 전 잎장 이렇게 봉륜으로 감싸고 있죠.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생장점 보면은 잎장수도 이렇게 많습니다. 빼곡히 비를 내고 있네요. 강추드립니다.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아메스트로입니다. 환상적입니다. 아메스트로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얼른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 뿌리 있고요. 보면은 사이즈가 보면은 요 아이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삼백칠십육 번 아메스트로 특가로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